안녕하세요. 건강배달TV입니다. 오늘은 의사가 추천하는 50대부터 꼭 먹어야 하는 음식 알아보겠습니다. 평균 연령이 갈수록 높아지면서 노화에 대해 걱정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노화가 오는 것은 당연한 자연의 법칙이고 어쩔 수 없는 현상이지만 곱게 늙는 것은 생활 습관의 노력으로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사들이 추천하고 전문가들이 말하는 노화 예방 음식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참고하셔서 노화 예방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녹색 채소. 50대 이후 찾아오는 노안으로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시간차만 있을 뿐 노안은 누구에게나 나타납니다. 눈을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를 더 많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녹색 채소들 속에 들어있는 항산화제는 백내장과 황반변성에 걸릴 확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하루에 적어도 한 접시 정도는 드시고 나이가 들면서 일어날 수 있는 기억, 생각, 판단력이 느려지는 속도를 최대한 늦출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두 번째, 통곡물. 통곡물들은 섬유질이 훌륭한 공급원이며 특히 비타민 B가 풍부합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많이 필요합니다. 비타민 B-6과 엽산은 우리의 뇌를 건강하게 유지해주는 영양소입니다. 만일 조금만 부족해도 우리 몸에서는 미묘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통곡물을 섭취하면 또한 심장병, 암, 그리고 당뇨병에 걸릴 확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양배추. 양배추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양배추에 함유된 비타민C 성분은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감기, 외부 바이러스 질병으로부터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며 또한 양배추의 글루타민 성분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유지해주고 에너지를 공급하여 근육의 회복 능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우리 몸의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50세 이후의 건강을 위해서는 균형 잡히고 영양이 풍부한 식단이 필수적입니다. 잎이 많은 채소, 견과류와 씨앗, 지방이 많은 생선, 통곡물과 같은 건강식품을 통합하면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하고 노화와 관련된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질병. 건강한 식단과 함께 물을 충분히 마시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최적의 건강과 웰빙을 지원하기 위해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생활 방식을 선택함으로써 우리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 몸을 지탱하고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건강배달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